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정 창과 칼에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혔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아멘. 목사님 나오실 때까지 묵상기도 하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우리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교독으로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출산한 여인이 지켜야 할 정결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남자아이를 출산한 경우와 여자아이를 출산한 경우에 산모 정결법이 각각 달랐습니다. 남자아이를 낳은 경우에는 여인이 생리를 할 때와 같이 칠 일 동안을 부정하고 이후 산모는 피로 부정하게 된 몸이 깨끗하게 될 때까지 삼십삼 일 동안을 성소에 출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사십 일이 지난 후에라야 정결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제팔 일째는 반드시 남자아이의 양피를 베어서 할례를 행하게 함으로 언약의 자손임을 표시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자아이를 출산한 산모의 경우에는 두 주간인 십사 일 동안 피로 인해서 부정하고 피로 더럽혀진 몸이 깨끗하게 될 때까지 육십육 일 동안을 성소에 출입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여아의 경우에는 남자아이 때보다 두 배, 예, 팔십 일 동안을 정결케 하는 그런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우리는 여인의 출산과 관련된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세심한 본문 관찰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자주 오해하고 또 잘못된 편견을 가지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은 아기 출산, 곧 여성의 출산 행위 자체를 부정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이를 낳는 것 자체가 부정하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걸 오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부정하다고 하는 것은 출산 과정에서 수반되는 산혈, 피입니다. 피. 여인이 아기를 낳으면서 많은 피를 쏟죠. 그리고 분비물을 쏟아냅니다. 출산의 과정에서 흘리게 되는 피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된다. 그렇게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에 말씀을 합니다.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그래서 산혈이 깨끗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고요.
오 절에도 보면 월경할 때와 같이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되면 육십육 일을 지내야 하리라. 다 피와 관련된 거지 아기의 출산 자체를 두고 부정하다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과 십구 장, 이십 장에 보면 여인의 생리, 곧 유출하는 월경 기간 동안 부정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뭐 생리 기간만 사람의 체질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평균 한 삼 일에서 오 일, 칠 일이면 사실상 대부분 끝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부정하다, 예, 그런 말씀을 합니다. 이처럼 여인의 출산을 부정하다고 한 것은 출산 과정에서 수반되는 이 산혈, 예, 분비물들, 예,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여성의 몸은 자궁을 정결하게 하고 새로운 배란을 위해서 기능을 다한 불결한 피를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여성들이 흘리는 피는 깨끗한 피가 아니고 수명을 다한 피, 죽은 피입니다. 기능을 다한 불결한 피를 몸 밖으로 내보냄으로써 여성은 몸의 건강을 유지하게 되고 동시에 자궁을 정결하게 하여서 새 생명을 잉태할 또 새로운 준비를 갖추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아기를 출산하는 행위 자체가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자녀의 출산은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주신 복이고 동시에 명령이기도 합니다. 출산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많이 낳아서 번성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예, 선물이고 복입니다. 곳곳에 그런 말씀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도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출산한 여인의 몸은 산혈로 말미암아 부정했습니다. 여기에서 부정하다 하는 것은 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정결법에 나오는 부정을 죄로 보면 안 됩니다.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접근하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전에 나아갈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모든 불결한 피를 다 쏟아내고 정결하게 된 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남자아이를 출산한 경우에는 월경할 때와 같이 칠 일 동안 부정하고 사십 일이 지난 후에라야 온전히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 성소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자아이는 두 배입니다. 십사 일, 두 주간 동안 부정하게 되고 팔십 일이 지난 후에라야 온전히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 성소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남녀 성별의 차, 어떤 차별이라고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자는 더 부정하구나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정통신학자들은 위생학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비위생적인 그 고대 상황에서 산모와 갓 출산한 아기의 건강과 보호를 위한 조치로 해석을 합니다. 여아의 경우에 남자 아기보다 더 유약하고 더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보호와 갑절의 보호가 필요했습니다. 이처럼 본문은 출산한 산모와 아기에 대한 여러 가지 하나님의 배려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산모에게는 건강과 위생을 위해서 충분한 회복 기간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나라 풍습에도 보면 며느리가 여자가 해산을 하게 되면, 출산을 하게 되면 시아버지가 왼쪽으로 새끼를 꼬아서 출입, 출입을 금하는 금줄을 만들고 사리문 양 담벽에 대나무들을 꼽아서 나쁜 기운을 정화하는 숯과 함께 아들인 경우에는 빨간 고추를 달아서 표시를 하고 딸인 경우에는 절개를 상징하는 솔가지를 달아두었습니다. 새끼를 문 입구에다 이렇게 꼬아서 거기에다 고추를 달게 달고 솔가지를 달아서 예, 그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이웃에게 출산을 알리는 소식인 동시에 갓난 아기와 산모가 안정되기까지 출입을 삼가해달라 하는 그런 일종의 표시입니다. 이런 관습은 당시 잡기를 금하는 미신적인 의미도 있었지만 그 면역성이 약한 산모와 아기의 건강을 위한 우리 조상들의 아름다운 삶의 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출산으로 인해서 산모의 몸이 극도로 허약해진 상태를 아시고 그 산모의 정결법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산모의 갓 태어난, 산모와 갓 태어난 아기를 타인과 격리하게 하고 충분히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여성의 월경 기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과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여성의 그 월경 기간 동안 부정하다 하시고 부부관계를 금하십니다. 여인의 몸 상태가 유출로 말미암아서 불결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의학적인 관점에서도 유출기간 중에 온갖 감염으로부터 여성의 몸을 안전하게 지키고 건강을 유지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조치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에 하나님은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게 되면 여인은 번제와 속죄제를 바칠 것을 말씀을 합니다. 번제로 일 년 된 어린 양을 바치고, 그리고 속죄제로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바쳤습니다. 형편이 가난하여서 힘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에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그렇게 바치도록 했습니다. 이 속죄제는 출산 후에 산혈로 인해서 부정하게 된 여인을 정결하게 하는 의식입니다. 정결 의식을 행한 후에 비로소 출산한 여인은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죄를 씻어낸다기보다는 정결하게 하는 의식이었다. 그렇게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마리아가 이, 이 율례대로 아기 예수님을 출산한 후에 비둘기 두 마리로 정결 의식을 가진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요셉과 마리아의 형편이 어린 양을 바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가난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산모는, 이 부모는 헌신을 상징하는 번제를 바쳤습니다. 번제는 산모와 어린 아기의 그 생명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고 드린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헌신이죠. 특히 남아의 경우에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쫓아서 팔 일째에 할례를 행하도록 했습니다. 생식기의 껍데기를 잘라내는 거죠. 할례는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의 표로 주신 것입니다. 곧 할례 의식은 출생과 동시에, 동시에 하나님 앞에 드려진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는 자녀들은 태어남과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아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아이의 진정한 부모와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바칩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 담겨있는 제사, 헌신입니다. 내 자식인데, 내 것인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참, 어, 이 성경이 대단한 것이 생후 팔 일째에 혈액 응고 능력이 생애 최고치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아이가 딱 태어났을 때에 할례를 행하는 그 팔 일째 예, 응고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이 비타민 K와 이 프로트로빈, 트로포, 프로트롬빈이라는 이, 이 요소가 이 혈액 응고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 예, 성인의 약 백십 퍼센트 고기가만 딱 그렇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그전에는 오히려 성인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팔 일째 되는 날 아기가 분유를 빨아먹고 이 장에서 활동이 되어지면서 이 비타민 K하고 프로트롬빈이라는 이 요소가 아주 급격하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혈액이 잘 응고된다고 합니다. 할례는 오늘날 성령 세례를 상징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새 마음, 새로운 신분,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번제는 산모와 아기 모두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헌신된 존재로 살아가겠다는 결의와 결단을 담고 있는 의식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번제를 바친다. 그 산모와 아기 모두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 내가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백성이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의식입니다. 부모 자신의 헌신과 함께 어린 아기도 오직 하나님을 위한 자녀로 양육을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는 자녀로 양육하고 바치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 담긴 의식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믿음에서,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는 자녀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는 헌아식입니다. 헌아식. 하나님께 우리 아기를 바칩니다 하는 그런 의식이죠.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믿음의 부모는 모든 자녀를 유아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자녀를 목사로 만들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자녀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의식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비록 부모가 자녀를 낳았지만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 그런 독립된 인격입니다. 부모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일시적으로 자녀를 돌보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위임과 위탁을 받은 청지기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을 지나치게 주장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에게 맡겨진 사명은 자녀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양육하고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양육하고 돌보는 책임을 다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생의 믿음과 또 자녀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위탁받은 청지기 부모로서 자녀들에 대한 사랑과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간절히 구하옵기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한 사람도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이백십삼 장 찬송 드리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예, 올 한 해 우리 새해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우리 성도는 올 한 해의 신앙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혹시 마음에 하나님 앞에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신 것이 있으십니까? 또 올 한 해 새해 삶의 목표를 세우고 그렇게 시작하셨습니까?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의 목표, 하나님 올해도 더 믿음이 자라고 또 우리의 삶에 더 발전되는 그런 성숙한 한 해가 되도록 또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기도하는 것들, 올 한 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들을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계획을 세우지 않으셨으면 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올 한 해의 새 목표, 제가 새롭게 한 해를 달려가는 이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 앞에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 기도해야 됩니까? 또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소원하고 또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삼, 삼 일 저녁은 우리가 항상 은혜를 구하는 그런 날입니다. 하나님 올해도 삼 일 저녁마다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 더 큰 은혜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고 온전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 가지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또 정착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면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